저 정말 아파요.
며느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하지만 시어머니는 소리쳤죠.
감정 잡지 말고 손이나 놀려!
팔 수술 한 달 만에 김장 백이십 포기. 남편은 골프 갔고 시누이는 허리 아프다며 전화를 끊었어요. 며느리는 혼자 남았습니다. 찬물에 손이 터지고 수술 부위에서 피가 배어 나왔죠. 그런데 시어머니는 거짓말을 퍼뜨렸습니다.
우리 며느리는 김장을 하나도 안 도와요.
결국 며느리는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갔고 의사는 수술 부위가 다시 터졌다고 했어요. 그제야 남편이 눈을 떴습니다. 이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풀버전을 확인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풀버전은 프로필 아래 풀영상 바로 보기 클릭.